드디어 오늘 프라페 두 번째 볼보의 전시작 이소룡입니다. 네, 1:4 쿼터 스케일에 정말 단 하나만의 그분이세요. 네, 제가 원체 이소룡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고 나서 이소룡 피규어가 이제 있다는 걸 알고 쿼터 사이즈가 존재한다는 걸 알고 난 다음부터 피규어를 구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모도 했지만 그 시간 동안 이 1:4 스케일의 mirror room을 만들기 위한 설계에 들어갔었습니다. 약 7개월 정도의 설계를 하기 위한 시간이 소요됐었어요. 너무 즐거운 시간들이었었고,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casing이 돼 있는 상태에서 뚜껑에다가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런 걸 맞추기 위한 설계의 시간들이 즐겁고도 길었던 추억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1:4 스케일의 엔터베이 전신상, 이걸 구해서 다시 한번 전부 지워서 repainting을 해주었고요. 그 다음에 헤드를 제가 원하는 그분의 헤드로 교체를 하는 이식 수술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서는 이제 전체 mirror를 이제 포지션별로 그분을 더 쉽고 예리하게 볼 수 있는 그분만의 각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일단은 각도 확률에 의해서 연출을 구성했었을 때 이게 이제 실제품으로 이렇게 지금 눈으로 표현될 때까지 너무 많은 mirror의 유시를 감당을 했어야 했었어요. 제가 그러니까 원하는 각도의 mirror 이 풍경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이제 용쟁호투 영화를 진짜 찍었을 당시에 워너브라더스에서 이제 작업을 했었던 그런 포지션으로 최대한도로 이제 연출을 하려고 했어요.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전체 방을 유리로 꾸며놓고서 촬영을 한 게 아니라, 지금처럼 이런 상태에 비치고 역으로 만들어지는 공간들을 카메라 기법으로 이용해서 촬영을 해서 더욱더 명화가 됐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들을 이제 굉장히 신경을 써서 이분을 이제 좋아하는 만큼 진짜 충실하게 또 너무나도 절대적인 단 한 채뿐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이소룡 이 케이스가 이 mirror room이 탄생하고 나서 대한민국에 저는 그렇게 많은 이제 이소룡 유저분들이 있는지 몰랐어요. 네, 정말 casing만 몇 번을 재설계해가지고 다시금 이제 유저분들한테 공급을 했고요. 1:4 사이즈와 1:6 사이즈를 병행해서 안에 담을 수 있는 그런 비율의 케이스이기 때문에 1:6 사이즈의 이소룡 피규어를 소유하신 분들이 이 mirror room 안에 다양하게 그분들을 모아 이렇게 모셔놓는 그런 연출들을 이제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 케이스를 만드는 그것에 대한 보람은 정말 대단합니다. 뭐 뭐 전 세계에 없고, 네. 미러 룸을 디오라마가 있는 건 홍콩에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1:4 스케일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게다가 이제 제가 이제 너무나도 이거를 눈앞에서 이제 만들어서 영원히 소유하고 싶었기 때문에 더 그 열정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엔터베이사의 제품을 이용했고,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엔터 더 드래곤의 이미지 로고를 형상화시켜서, 네, 작업을 했고, 또 하나 이제 작년이 아마 이제 이분 탄생 80주년이었을 거예요. 네, 이제 70주년까지 anniversary가 있는데 이제 80주년을 맞이해서 또 딱 맞춰서 만들어서 제가 이제 이쪽에 엠블렘 3 엠블렘 이제 anniversary 이제 옆차기와 함께, 네, 이렇게 바깥쪽에서 보면 이제 패널이 이중적으로 보이기 때문에, 네, 이렇게 해서 엠블렘 작업까지 다 맞춰서 케이스 안에 이제 넣었습니다. 이렇게 풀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됐고요. 네. 너무 좋습니다. 저에게는. 네. 프라페이의 영구 소장, 네, 되어 있는 이소룡 1:4 사이즈 full mirror room, 네, 볼보승범 제작 버전입니다. 언제나 그분과 함께 남은 생, 네, 멋지게 살아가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